치타는 자식 몇 마리 낳나요? 치타 아직 미연입니다. <laughs> 그 치타가 아니잖아! 짜바바야야 오늘의 컨텐츠 지식인 성지글 보기. 자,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시작부터 뭐야? 저희 누나가 환자들이랑 자꾸 사랑에 빠진대요? 시작부터? <laughs> 우리 누나는 애견병원에서 근무. 그걸 먼저 말하라고! 깜짝 놀랐잖아. 십 년 뒤 지식인 성지? 지식인 성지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올라온 질문처럼 이천삼십오 년에는 코로나 질문들이 올라와 있겠죠? 이십이 년생들이 코로나가 뭐냐고 그러고. <laughs> 와, 진짜 미래에는 진짜 코로나가 뭐냐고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그러네. 이거 이거 타임캡슐이다. 십 년 뒤에 봅시다 여러분. 십 년 뒤에 까보자. 에. 싸이 구집 이름 싸다구 어때요? 어? 괜찮지 않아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예언자세요? 싸이 구집 이름 진짜 싸다구 아니냐?
어?
이천이십 년이네 심지어. <laughs> 이 년 전에 예측했잖아! 아, 이거 유명해졌다고 진짜? 아, 내가 모르는 거야? 대박이네. 곰돌이 인형이 자꾸 저를 쳐다보는데 저한테 관심 있는 걸까요? 아이 참, 그런 좀 부담스러운데. 아니요. <laughs> 표정 봐. 입꼬리 쭉 내려가 있는 거 봐. 아니래요. <laughs> 아니래요가 개웃기네. 야, 질문자도 채택했어. <laughs> 저 고백하는 법 좀. 저 짝사랑하는 남자가 있는데 고백하는 법 두 개만 알려주세요. 성공하면 채택. 답변 드립니다. 일. 암호로 고백. 문자식으로 답변해드립니다. 야! 왜? 나 문제 답 좀 줘라. 갑자기? 응. 뭐가 응이야? 어쨌든 답 좀. 알겠어. 이거 답 좀. 음, 모르겠어. 이 문제의 답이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야. 못 맞추면 답 말했을 때 응이라고 답해야 돼. 답 알려줘? 모르겠어. 알려줘. 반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니까 답은 I love you야. 나 좋아한다고? 응, 오늘부터 일 일. 응. 이 번. 뻔뻔하게 영어 못하는 척해서 고백하기. 야! 왜? 나 영어 모르겠어. 뭔데? 일단 four, 서, 그 다음 이어, 귀, 룰러, 저. 오케이. 오늘부터 일 일. 어? 사귀자매. 어떻게 됐냐 그래서? 어, 첫 번째 방법으로 고백했는데 성공!
어?
뭐 할 때 넷이라고 하면 네 개 넣어. <laughs> 방어할 방법 감사합니다. 근데 나 방어할 일이 없잖아. 젠장.
넘어가자.
괴담. 괴담 알려주세요. 근데 무서우니까 안 볼 거예요. 괴담 알려드릴게요. 너무 무서워서 못 쓰겠어요. <laughs> 야, 진짜 잘 받아쳤다. 여친이랑 헤어졌는데 여친 프로필 초성. 야, 벌써 재밌다 야. 여친이랑 헤어졌는데 여친 프로필 초성 해석 좀요.
치읓 이응 이응 시읒 시읒 기역 야, 끼, 띠가, 띠가, 띠, 띠가 어쩌고 저쩌고.
내공 백들입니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를 적당 계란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laughs> 야, 너 여친은 너한테 아무런 감정도 안 남은 것 같다. 야, 야, 여친. 눈 크면 다 예쁜가요? 토마스는 눈이 크지만 <laughs> 예쁘지 않은 것 같네요. <laughs> 그러네. 질문자의 추가 질문. 아, 깊은 깨달음. <laughs> 지금 보니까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치타는 자식 몇 마리 낳나요? 치타 아직 미혼입니다. <laughs> 그 치타가 아니잖아! 남자 연예인 찾아요. 무쌍 말고 쌍꺼풀 엄청 진하고 이목구비 또렷하고 약간 서구적이고 눈썹 진하고 약간 오후 말걸기 무섭게 생긴 그런 남자 연예인분 있나요? <laughs> 무쌍 말고 쌍꺼풀 엄청 진하게 있고 이목구비 뚜렷하고 서구적이고 눈썹 진하고 <laughs> 약간 오후 말걸기 무섭게 세게 생긴. <laughs> 근데 실제 성격 귀여움. <laughs> 어머, 두근. 뭐야, 맘에 들었어? 아니 이게 맘에 들었다고? <laughs> 방탄 실물 사진? 카메라가 실물을 못 담는다곤 하지만 폰카로 찍은 방탄 실물에 제일 가까운 사진들 엄청 많이 주세요. 직접 찍은 거면 더 좋고요. <laughs> 우와, 직접 찍은 방탄 사진. <laughs>
넘어가자.
댓글 많은 순도 있거든? 이걸로 한번 봐보자. 대통령이 감옥에 갇혀있는 꿈. 오? 꿈을 꿨는데 대통령님이 탄핵을 당해서 감옥에 갇힌 꿈을 꿨어요. 이천십삼 년 삼월. 예지몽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니 이천십삼 년에 올린 건데 뭐야? 야, 진짜 예언이잖아 이거. 천팔백오십구 년생이면 무슨 띠인가요? 천팔백오십구 년생 친구가 있다고? 뭐야? 띠에 맞춰 마스코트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요. 오늘 새벽 세 시에 집에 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왜 새벽 세 시야? 띠가 무슨 띠인지 알면 그 동물 마스코트를 사서 목에 걸어주려고 합니다. 양띠입니다. 궁금한 점이 시원하게 해결되었어요. 뭐야? 답변자가 무당이라고? 지혜동자, 꿈, 해몽, 별자리. 그러네? <laughs> 아니 뭐야? 아 진짜 뭐지? 아니 뭔데 천팔백오십구 년생 친구가 있어? 개무섭다. 남편이 컴퓨터를 샀는데 좀 이상해서요. 컴퓨터를 한 오 년 써서 이번에 바꾼다고 하는데 본체 백오십이라길래 알았다고 사라고 했는데 카드 내역이랑 영수증 없냐니까 금액은 안 적혀있고 부품 이름만 적혀있는데 인텔 아이 나인 알티엑스 삼공팔공 백오십일 리가 없는데. 어, 백오십만 원에 구입하셨다고 하시는 거면 정가보다 십오만 원 정도 싸게 샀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부산 정원검. 야, 눈치 오졌다. <laughs> 이순신은 과연 위대한가요? 이순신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독직이랑 비교할 만큼 대단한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만 거품이 껴서 대표적인 위인 중 한 명으로 꼽힌지 궁금합니다. 너 저글링 열 마리로 골리앗 다섯 부대 잡을 수 있냐? <laughs> 그걸 가능하게 한 사람이다. 야, 이게 요즘 애들은 이해 못할 수 있겠다, 그지? <laughs> 판사님 비트 한번 주세요. <laughs> 문유성 판사 듬칫 듬칫.
아니 왜 진짜 주는 거야?
넘어가자.
팩트폭력 한 번만. 중이 되는 여학생입니다. 다, 근데 다섯 시간째 핸드폰과 놀고 있어요. 공부 좀 하게 팩트폭력 한번 강하게 날려주시면 안 될까요? 너 이런 거 봐도 공부 안 할 거잖아. <laughs> 남녀 키 차이 이십오 센티미터면 어떤가요? 사귀는 남녀 키 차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보기엔 어떤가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사랑, 사랑하나요? 찢었다. 와 대박. 저게 명랍이지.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나요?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고 웃기네요. 저희 엄마의 사촌이 선풍기 틀고 자서 죽었대요. 선풍기를 틀고 자면
공기 중에 있는 산소, 즉 오투가 공기 내에 부딪혀 오오 두 개로 분리됩니다. 이 산소 원자는 산소 분자인 오투와 결합하게 되어 오쓰리, 즉 오존을 만들게 되죠. 이 오쓰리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몸에 좋지 않고 심하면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휘스키 에어컨을 주문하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너 너 너 에어컨 광고지. 여러분 세균맨이? 세균맨이 왜 자살을 시도하나요? <laughs> 너 눈엔 장갑이 안 보이니? 아하. <laughs> 그러네. 아 장갑이구나. 장갑 닦는 거구나. <laughs> 어, 요들송 가사 좀 적어주세요. 아니 이걸 다 적었어? 아니 어떻게 적은 거야 이거? 닉이 금성가이. <laughs> 아 그러네. 닉부터가 금성가이네. 에프비아이에게 경고를 당했어요. 설마? 친구가 야동을 쳐가지고요. <laughs> 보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검은 화면에 빨간 문구로 에프비아이 워닝이 뜨는 거예요. 에프비아이는 미국 경찰이라는데 이제 어떻게 하죠? 저 잡혀가는 건가요? 저 정말 앞부분밖에 안 봤어요. <laughs> 걱정 안 해도 되시고요. 뒷부분은 보지 마세요. <laughs> 저게 뭐냐면은 나도 본 적은 없어. 실제로 본 적은 없거든. 근데 애들한테 들어서 알아요. 야동 틀면은 시작에 나온대. 에프비아이 워닝이. 어떻게 나온지 몰라 나도. 난 야동은 안 봐서 그렇다고 합니다. 에...
넘어가자.
자, 오늘 이렇게 지식인 여기까지 봐봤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방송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무바!